어느 회사 앞.
아빠, 회사에 찾아오지 말랬잖아. 이깟 과일 하나 갖다 주려고 그 먼 길 오는 거 힘들지도 않아? 그리고 아빠 이 꼴 좀 봐. 동료들이 보기라도 하면 어쩌려고 그래? 창피하니까 빨리 돌아가라고.
딸이 돌아서자 아버지는 떨어뜨린 과일들을 주워 담는데 그때 아버지를 도와주는 남자.
아버님, 너무 상심하지 마세요. 저는 따님 직속 상관인데 제가 잘 교육시키겠습니다.
미안합니다. 어릴 때부터 제가 혼자 키워서 그렇습니다. 연락도 없이 불쑥 찾아온 제 잘못이지요. 제발 우리 딸한테 너무 화내지 마세요.
안심하세요, 아버님. 걱정하시지 않게 제가 잘 얘기하겠습니다.
남자는 아버님을 안심시키고 잠시 후
김비서, 은지주임 내 사무실로 불러주세요.
은지 씨, 부장님께서 사무실로 오라고 하시네요. 빨리 가보세요.
잠시 후 불안한 마음으로 문을 두드리는 여자.
부장님, 부르셨어요?
네, 들어와서 앉으세요.
혹시 무슨 일로 부르셨나요?
제가 이력서를 다시 봤는데 외동딸에 어머니 성함이 없네요.
어머니는 제가 어릴 때 돌아가시고 아버지 혼자서 저를 키우셨어요.
그럼 아버님이 어머니 역할까지 다 하신 거네요. 참 대단하신 분이세요.
맞아요. 우리 아빠 고생 많이 하셨어요.
주말이나 연휴에는 보통 뭐하고 지내세요?
당연히 늦잠도 자고 친구들이랑 쇼핑도 하고 여행도 가고 맛집도 가요.
그럼 집에는 언제 가요?
고향집까지 가는 데만 꼬박 하루가 걸려요. 시간도 돈도 아까워서 명절 때만 아주 잠깐 다녀와요. 못 갈 때도 있고요.
남자는 이야기를 이어가고
왕복 이틀 빼면 실제로 집에 있는 시간은 얼마 되지도 않겠네요.
맞아요. 해봐야 몇 시간 정도.
아버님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
한 70대 초반 정도요.
정확한 나이도 모르다니 너무 무관심하시네요. 아버님 앞으로 사실 날이 얼마나 된다고 생각하세요? 반대로 아버님이 딸하고 보낼 수 있는 시간은 얼마나 남았을까요?
미처 생각해보지 못했어요.
고개를 젓던 남자는
1년에 몇 시간밖에 딸을 보지 못하면 앞으로 남은 시간 동안 고작 며칠 보지도 못하시겠네요. 맞죠?
그렇네요.
아버님 서울로 모실 생각은 안 해봤어요?
말씀드려봤는데 안 오시려고 해요. 돼지 키워서 제 결혼자금 모으신다면서요.
자기 목숨 걸고서라도 딸만 바라보실 분이세요. 은지 씨 곧 결혼하면 더 바빠질 텐데 그때는 더 뵙기 힘들 것 같은데요.
부장님, 그게.
아까 전부 다 봤어요. 아버님이 무슨 잘못이에요? 그냥 딸이 보고 싶어서 오셨을 뿐인데 그렇게 수모를 당하시고도 딸 잘 봐달라고만 하시더군요.
딸은 뒤늦게 자신의 잘못을 후회하는데
부모가 자식한테 남겨주는 가장 큰 유산은 돈이 아니고 사랑입니다. 자식을 향한 무조건적인 사랑이요.
부장님, 제가 정말 잘못했어요. 아까 그러는 게 아니었는데 당장 아빠 보러 가고 싶어요.
굳이 찾으러 갈 필요 없어요. 아버님 지금 밖에서 기다리고 계세요.
뒤를 돌아보는데 그때
아빠? 아빠, 정말 미안해요.
뒤늦게 자신의 잘못을 뉘우친 딸의 이야기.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